동영상 찍고.
시금치, 오, 파, 금파.
시금치 웃자란 거 봐.
이거 시금치야?
<laughs> 시금치.
엥, 이거 이제 못 먹어, 그럼 아빠?
어? 뽑아가야지. 뽑아가서 가져가.
열무인데요. 열무 진짜 귀엽다. 열무인데요.
먹을 만큼 크겠나 했더니 그때는 확 컸네.
약간 지금 잡초랑 먹을 수 있는 게 혼재되어 있는 밭인 것 같아. 의문의 밭. 아빠 이거는 뭐야?
응? 이게 옥수수.
이거 옥수수?
어.
오, 옥수수 맛있겠다.
바짝. 최대한 바짝.
어, 이 상품 맛있겠다.
일단 여기다 놔고.
응.
뿌리를 쏙쏙 잘라야.
이렇게 흙이 달린 채로 집에 가져가면 엄마한테 한 소리를 듣기 때문에 뿌리를 잘라내고 가져가야 한다.
지금
오, 뭐 거의 꽃다발 수준인데?
아니 아저씨 뿌리가 너무 억세니까 조금 더 잘라.
어.
이게 원래 자그마하면
잘라?
응. 아, 먹을 수 있는데.
요거 날리고 요걸로 열십자를 해서 요렇게 해서 음, 데치면 되는데 이 집 너무 억세가지고.
그렇죠?
음. 노동의 현장. 분명 놀러 왔는데. <laughs> 영차, 영차.
이 어제 새우젓 빼고
새우잡이 배라고? <laughs> 다들 선글라스 끼고 멋내고 와놓고. <laughs> 영차, 영차.
이게 충청도 사람의 현실이다.
<laughs> 왜?
됐어 해놓고 가가지고
아, 커피 드실래요? 했더니 아저씨가 아유, 됐어요 하신 거야?
이 아저씨 좀, 좀 이따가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아저씨 이거 보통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충청도 스타일의 대화인데.
좀 이따가요 하신 거야? 아, 그러네. 짠!
어우, 시원한 거네.
짠!
응.
와, 이건 뭐야?
뭐야? 호박이야?
오이.
오이?
어? 우리가 떼게 해줘.
그렇다.
토마토마.
이거 먹어도 돼?
먹어도 되겠지 뭐. 저 아들이 한번 익기 시작하면 정신없이 익는데야.
예쁘다.
진짜. 그럼 어떡해, 아빠 이제?
따기 바쁘대.
따기 바쁜겨?
여기가 이런 거 나오고.
이뻐. 감자 캐는 감자?
얘들이 간다여서, 어, 저 뒤까지 아니야?
이거요.
개미를 박멸하기 위해 소금을 뿌리는 중. 개미는 왜 소금을 싫어할까, 근데?
그래서, 어우, 저 난리 났다.
아!
아니, 이게 도속점.